형 조끼하고 이런 거 봤으면 얘기해줌.
없어. 나도.
아, 여기 뚝배기는 있다. 어, 데킥 내 거. 아, 뺏기.
어?
아, 수류탄. 아, 아, 수류탄 내가 먹었네.
어, 수류탄 네가 먹었어. 내가 데킹 먹는 동안 네가 수류탄 먹었어.
아, 이게 수류탄은 본능이니까. 형 총 좀 먹었어? 종균이 형?
아이스크림 먹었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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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기절.
나이스. 어, 얘 반피? 지금 형 쏘네.
아, 나 무슨다. 다행이다. 저놈 총, 총 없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어디야, 어디?
끝.
잡았냐? 나이스.
씹새끼 어디 건방지게 훅훅 들어오나?
바, 바로 사망이지, 바로 사망이지.
어, 바로 사망.
나이스. 털자. 얘네 한 스쿼드였어. 얘네 세 명이었어. 내가 아, 총알이 없어.
형이 쏜 거지? 방금 거.
어, 내가 쏜 거야. 카고 한 대 맞췄거든. 저 개피. 아, 총알이 너무 없어.
쟤 죽어, 자기장이.
저놈 말고도 있을 거야, 같은 편.
자기장 기절이야?
한 명 있었어. 그 집 뒤로 붙었었어, 한 명. 저 오른쪽.
그러면 어, 알아.
N 방향.
저놈 뛴다, 저놈 뛴다. 맞춰야 돼.
한 발 더. 완전 개피다, 쟤.
기절.
나이스.
아니, 움직여갖고 안 맞을까 했는데. 내가 지금 오탄이 너무 없어갖고 일부러 카고로 썼어.
나도 없어서. <laughs>
에이알로 했을 텐데. 지금 이 근처에
야, 하나, 하나 잡았냐? 두 명이었어.
어, 한 놈 더 있을 거야. 지금
다,
없어.
어딘지 몰라, 근데. 방향을.
리필아, 그 앞쪽에 있었어.
아, 내 앞쪽에?
음.
있었으면 벌써 왔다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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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언덕에 있을 수 있어.
근데 걔,
내가 뒤로 돌아볼게. 언덕 아래로 해갖고. 여기 근처에 있다는 거잖아. 지금 가까운데.
어.
지금 이 근처에, 요, 요 노란 핀 쪽에,
근데 자기장 들어왔으면 안 오겠는데?
이 노란 핀 쪽에 싸운다, 애들.
저놈 아니야. 저놈 아니야. 저놈 그냥 마무리한 거야. 아까 기절시킨 놈. 이쪽 보는 거 같아요.
어, 알아.
어, 야, 존나 몰.
형 오탄 몇 발 있어, 종빈이 형.
나 지금 이십, 이십팔 발.
나 이십 발.
드링크는?
그러니까 없어. 방금 먹었어.
잠깐만, 우리 뒤에서 총 쏘던 애 있거든? 걔 일로 붙었는지 모르겠네.
진짜 확인을 해야 될 거. 어, 잠깐만, 나와봐, 나와봐.
가깝다. 그렇게 멀지 않아. 아, 저 앞에 있다.
지금 노란 핀 쪽이거든? 노란 핀 쪽?
어, 봤어, 봤어. 노란 핑 쪽.
싸우는. 그러니까 난 보지는 못했는데 소리가 거기라고.
기절. 둘 다 죽었어. 둘 다 죽었어. 둘 다 죽었어. 쟤네 살리다가 죽었어, 지금.
오케이.
차 버려. 차 버리고. 일로 와, 일로. 드링크 줄게. 세 개.
나 이거 빨, 빨고 간다, 잠깐.
어, 도핑해, 도핑해. 도핑해. 쟤네 싸우라고 그래. 와, 카고 몸통 두 방으로 안 죽는구나, 카고. 되게 약하네.
데킹 먹으려면 돼.
이럴 땐 스크스가.
어, 야, 잠깐만. 가깝다.
어이, 뭐 있어. 어, 잠깐만.
우리 쏜 건 아니지? 우리 쏜 건가?
우리, 우, 우리 같은데? 백십오인데?
아, 봤다, 봤다. 잠깐만, 나 쏠게.
총소리는?
가만히 있어. 멈춰. 잠깐만. 킬.
어디? 끝?
잡았어, 잡았어. 어, 끝이야.
어, 끝.
오케이.
왼쪽이었어, 왼쪽. 돌아, 돌아.
약간 내려가자.
아, 잡았어, 잡았어.
어디? 끝?
어, 끝이야.
어, 끝.
오케이.
왼쪽이었어, 왼쪽. 돌아, 돌아.
약간 내려가자.
아, 이 새끼 삼뚝인데 내가 뚝배기 깼다.
아, 여기 살리네.
앞에 보이지, 얘들.
정면, 정면. 걸어온다.
지금 둘 기절이다.
일 평집 하나.
지금 일 평집이야. 들어갔다요.
어, 알아, 알아. 봤어. 나도 봤어.
갔다요.
어, 알아, 알아. 봤어. 나도 봤어. 이 표축 뒤에 있는 언덕으로 붙자.
우리 여기 있으면, 우리, 오케이.
어디, 어디 말하는지 알지?
일 평집 애들, 어, 일 평집에서 쏜다.
아니, 일 평집 아니야. 언덕에서 쏘는 거야, 언덕.
괜찮,
언덕, 언덕.
아, 나 걸렸는데?
일 평집 언덕으로, 일 평집 언덕으로 붙어. 괜찮아. 안 맞아.
아, 씨, 아, 뚝배기 날려갔어.
여기까지 붙어. 여기, 여기서 회복해. 여기 지금 나 보이지?
왔어, 정면, 정면.
알아, 알아. 봤어, 봤어.
미필아, 정면.
알아, 알아.
나 피 좀 채운다, 형.
어, 회복해, 회복해.
나 피가 없다.
회복해, 괜찮아. 어, 술탄 뭐야, 이거? 나한테 날라오는 거. 몰라? 일 평집에 있는 놈 그 새끼 잡아야 되는데. 일 평집에 수류탄 던질 수 있어?
일 평집에 있다고?
아까 들어갔잖아, 일 평집에. 나왔나?
없을 건데?
나왔나 보네.
없는데?
아, 언덕에 있다, 언덕에.
아니, 괜히 깠어. 아, 좆됐어. 수류탄 없어, 이제.
아니야, 우리가 더 좋아, 지금 자리는. 나 옆에 돌로 붙을게. 저쪽 나무 옆에.
어, 수류탄, 수류탄!
씨발! 아! 천만. 야, 너라도 살아라. 살릴 수 있냐? 오면 살릴, 아야, 이쪽 돌로 붙었다.
못 살리지.
저놈이 붙었어. 저놈이 붙었다. 돌. 이쪽, 이쪽 온다. 일 평집으로 들어온다. 일 평집 바로 앞에 있어. 잡을 수 있어. 바로. 바로 일 평집 여기. 언덕 바로, 거, 어, 거기 있어, 거기.
기다려.
바로.